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영상은 산골 농군 부여석숭이 살고 있는 주변의 개울 모습입니다. 국지성 호우가 여러 번 오면서 큰 장마가 이렇게 지고 나니까 이곳 산골 개울이 이제는 많이 파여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산사태도 오고 하니까 면사무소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개울 공사를 이번에 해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곳 개울물은 참 그냥 음용수로도 가능했고요. 송사리하고 가재들이 뭐 돌멩이만 들치면은 그냥 여기저기에서 이렇게 튀어나오던 그런 생명이 살던 그런 개울이었는데, 이렇게 인간의 손길이 닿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제는 시멘트로 뒤범벅이 됐고요. 요 공사가 끝나고 나면 아마 생명이 살 수 없는 그러한 그 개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우물은 이백 년이 넘게 이 터에 기대어 살던 그 조상님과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감로수를 제공하던 그런 참 소중한 우물이었는데요. 몇 번의 공사를 하면서 중장비들이 그 샘통의 근원을 건드렸는지 물도 많이 탁해졌고, 그 다음에 물도 예전만 같지 못합니다. 물맛도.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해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참 신기하다고 했고요. 물 한 덩이 떠가려고 동네 사람들이 이 집 눈치를 보면서 줄도 서고 그랬었는데, 그리고 고향을 떠났던 사람들은 이 물맛을 못 잊어가지고 아직도 그 우물 잘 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는 뭐, 어, 그런 얘기는 옛날 얘기가 돼버렸습니다. 나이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이 아니라 이제는 꽃은 피지만은 개울은 이미 죽어버린 그런 시멘트가 뒤범벅이 된 개울이 됐고요. 이번 공사 때도 좀 그 업자들이 이 우물 있는 쪽을 갖다가 그냥 일직선으로 공사를 하면은 좀 편할 것 같으니까는 그렇게 하겠다는 걸 갖다가 결사적으로 막아가지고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타협을 하면서 결국은 그 원형의 복원을 살렸습니다. 뭐 비록 마시지는 못하더라도 그 옛날 생각 그대로 나서 그 원형 복원을 해달라고 하니까는 이렇게 예, 억지로 해놨는데, 어떻게든 우물을 좀 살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옛날 저희가 살던 그런 모습을 좀 다시 한번 음, 복원해 보려고 애를 쓰는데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 개울이 예전에는 조그만 개울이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큰 개울이 돼버렸고, 인간의 손길이 닿으면서 더 큰 개울로 자꾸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여기 시멘트로 발라놓은 개울에 송사리가 살 수도 없고 가재가 살 공간도 없습니다. 제가 이곳에 이제 내려와 있지만 저한테는 편한 모습이 될 수도 있지만 어, 옛날에 그러한 자연과 같이 예, 사는 모습은 저 기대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연은 인간이 견딜 수 있는 만큼의 그 시련은 꼭 가져다 주는 것 같습니다. 인간이 자연을 이기려고 하면 할수록 자연은 더 큰 힘을 몰고 와서 어, 인간들이 만든 여러 가지 의지들을 꺾어놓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자연이라는 말이 그 중국의 노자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뭐 무위자연이라는 말도 있고 합니다만은 자연은 자신을 포함한 모든 만물에 대해서 인위적인 행태를 가하지 않은 자신의 상태를 의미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자연은 스스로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서 자라고 나고 쇠약해지고 사멸해가는 것이며, 그리고 물리적인 환경이나 사물의 현상이 말 그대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게 자연이라고 합니다. 인간들의 인위적인 행위가 가해지면 가해질수록 자연은 어김없이 찾아와서 또 교훈을 주고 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개울도 그대로 놔두면 시간이 지나면서 스스로 알아서 생태를 복원해 갈 텐데 우리가 그것을 못 참고 시멘트와 돌로 쌓아버리고 이렇게 죽은 개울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상극의 존재나 대립의 존재가 아닌 상생의 존재로 오고 싶은데 인간들의 무지함이 자연의 심기를 거스리는 건 아닌지 이번 개울 공사를 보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왕 공사한 거니까 올여름 장마가 와도 잘 견디어주기를 바라면서 아쉬운 마음으로 여러분한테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생태가 잘 복원되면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숟가락들 힘들 힘만 있으면은 구독, 좋아요 누르실 수 있다고 하니까 꾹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